자, 그러면 이제 뭐 할 거냐면 <clears throat> 자, 추가 세팅을 해줄 건데 우리가 이제 파일 업로드를 해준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파일 업로드를 하기 위한 어, 세팅이 필요합니다. 어, 그래서 요거는 강사가 복사해서 넣는 거는 여러분들도 빨리빨리 따라야 되기 때문에 그냥 복사해서 넣으세요. 자, 이거는 아까 했던 거고. 여기 보면 우리 예전에 이제 요 query DSL 다뤘을 때 방금 요거죠. 여기에 보면 뭐가 있냐면 build Gradle 여기 들어가면 요 query DSL 추가하는 거 있죠. 요거 요거 다 추가해 주셔야 됩니다. build Gradle로 들어가서 요거 추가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밑에 요거 query DSL 추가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밑에 요거, 자, 요 정도는 추가를 해주고 어, 추가했으면 build 요거 어, 리빌딩 해주고 그 다음에 또 뭐뭐를 추가를 해야 되냐면 위에 main에 자바 base 있다. base entity cube 이건 아니고 base의 entity 있다. 어, base config라는 게 필요하고 그 다음 base entity도 필요하고. 자, 요게 뭔지는 각각 이제 이따가 좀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래서 자바에 들어가면 앱이 있잖아요. 뭐 bounded context라고 만들어도 되고 그냥 해도 되는데 일단 저는 여기다가 패키지를 하나 더 만들게요. base entity entity 생성해 주시고 그 다음에 base config 음. 아, 베이, 아, base entity entity 됐나? 어. 자, 요거 하나 만들어 주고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거 그냥 그대로 복사해서 쓰시면 됩니다. 어. 쓰시고, 쓰시고요. 자, 요거는 이제 import를 각각 해줘야 돼요. 자, 요거는 이제 어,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에 base config 보시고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시큐리티 config 음, 시큐리티는 기본 세팅이 이렇게 돼 있구나. 이거는 일단 지울 건 지울게요. 우리 스프링 시큐리티도 쓰고, 쓰고 있기 때문에 이거 security config 그대로 복사해서 넣으신 다음에 요거는 요거를 넣고 제가 필요 없는 것 좀 지울게요. 필요 없어요.
그래서 요 얘는 요 정도만 써주면 돼요. 어, 일단 기본 세팅 하실 때는 어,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그래야지만 이제 우리가 다른 경로에서도 원래 스프링 시큐리티 같은 경우는 접속하면 로그인하라고 뜨는데 어, 로그인하지 않고도 사용할 수 있다. 그다음에 요거는 필요 없고, 초기 세팅을 제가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볼게요. 음, 여기 있다. 얘를 봐야죠. src 들어가서 main에 base 시큐리티 config 음, 그렇죠? 어, 아, 이렇게 돼 있었구나. 이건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어, 자, 우리가 이제 파일 업로드를 할 거라고 말씀드렸죠. 파일 업로드. 그래서 여기다가 앱 한 다음에 뭐라고 만들 거냐면 파일 업로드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파일 업로드 한 다음에 entity gen file, gen file이라고 해서 하나 만들어 주고요. 자, 이런 녀석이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복사해서 어, 넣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됐어요. 어, 이 GenFile 같은 경우는 이 base entity라는 걸 상속받거든요. 이 base entity가 뭐냐면 기본이 되는 entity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 보면 create date가 여기 있어요. 원래 원래 여러분들이 entity에다가 id 집어넣고 create date랑 modify date 집어넣잖아요, 원래. 근데 어 요걸 여기다가 만들어 놓으면 우리가 매번 요거는 어차피 entity에 다 들어가는 내용이잖아요. 그죠? entity에 다, 다 들어가는 내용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만들어 놓고 그걸 상속받게끔 어, 그런 식으로 구현해 준 거예요. 그래서 이제 local date create create date랑 modify date 이거 쓰면 어, local date time now가 알아서 들어가는데, 근데 요게 알아서 들어가게끔 하려면 뭘 또 하나 해줘야 되는데, 자, 요거는 제가 다시 볼게요. 세팅을 하나 더 해줘야 돼. 음, 여기 있다. 어. 아, 요거는 아, 여기 필요 없고 요거는 제가 복사해서 가져올게요. 음. 이 enable J P 어, 어, auditing이라고 있는데 요게 있어야지만 어, 우리가 base entity에서 상속받은 요걸 요거 있죠, 요거 어, 상, 어, 생성 날짜랑 그런 것들이 어, 알아서 만들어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추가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application 와이엠엘인데 여기다가 뭘 넣어줄 거냐면 예, resource 들어가서 YML 여기 있다. 복사할게요.
자, 여기 보면 어, 다른 것들은 여러분들이 뭐, 뭐 이제는 아셔야 되는 거고 여기가 중요하죠. 여기 보면 Spring profile, profile active 해가지고 dev, 그다음에 base add, 뭐 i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얘네들이 각각 뭐냐면 <clears throat> 나중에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제 뭐 옵션을 설정할 때 개발용 개발 모드냐, 테스트용이냐, 또는 뭐 보안에 관련된 거냐, 뭐 그런 것들을 세팅을 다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application 와이엠엘에는 공통적인 것들을 여러분들이 모아두고, 그러니까 필요한 내용을 뭐 dev에 넣든지, 그 다음에 이제 API 키라든지 중요한 정보, 그러니까 GitHub에 우리가 올리지 말아야 되는 내용들은 이 base addi에다가 우리가 담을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음. 그래서 dev라는 거는 개발 환경에서만 돌아가게끔 만들고, 그러니까 실제 개발 개발할 때도 개발용 데이터베이스랑 테스트용 데이터베이스로 나눠야 돼요, 원래는. 자, 그래서 여기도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다가 dev라고 써줄게요. dev. 그 다음에 여기는 자, 아까 서버 포트 바꾼다 했죠? 서버 포트 팔공삼공. 그러면 이제 얘가 실행되면서 뭐가 실행되냐면 dev 요게 실행돼요. 그러면 요게 실행돼서 팔공삼공이 실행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테스트. 그 다음에 여기다는 제가 이렇게 써줄게요. 개발용 옵션. 그 다음에 여기는 테스트용 옵션. 아, 그리고 이거 혹시라도 여러분들 이러, 여기다 와이엠엘에다가 한글 쓰면 한글이 깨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인코딩 검색, 검색하셔서 저는 세팅을 해놨거든요. 아, 세팅 안 되겠네. 어, 여기 지금 유티에프 팔로 바뀌어 있긴 한데 여기를 여러분들 유티에프 팔, 여기도 마찬가지 유티에프 팔, 요거 transparent 요거까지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까지. 아니면 여기 와이엠엘에 여기 유티에프 팔을 바꾸는 게 있어요. 요걸 아예 바꾸시던지. 그래야지 한글이 안 깨져요. 그 다음에 요거죠. 사에서 여기다가는 base addi 얘는 이제 어 뭐랄까냐면 어 보안에 관련된, 그러니까 보안만 아니고 보안만 있는 건 아니고 중요한 정보를 담아요. 어. GitHub에 GitHub에 올라가면 안 되는 정보를 정보에 관한 옵션. 자, 그러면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 카카오 로그인을 할지 모르겠는데 아마 시간이 안 돼서 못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카카오 로그인 같은 경우는 여기에 클라이언트 아이디랑 client secret 요런 것만 API 키만 여기 반영해주면 카카오톡 여러분들 로그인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은 여러분 API 키는 참고로 이 GitHub에 노출되면 안 됩니다. 노출되면 해커가, 해커가 여러분 API 키 이용해가지고 아, API 키를 남용하겠죠. 그러면 그거 이용하면 가끔씩 여러분 뉴스, 뉴스 말고 유튜브 보면 API 키 도난당해가지고 몇 천만 원째, 몇 천만 원이 결제된 그런 사례도 있거든요. 음. 그거는 이제 한 번 봐줍니다. 한 번. 한 번은 봐줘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 API 키를 뭐 노출시키거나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근데 이제 우리는 요건 안 할 거기 때문에 이런 거 추가를 해줘야 되고, 그러면 여기 이제 어 뭐야, DDI 어디 갔어? 아, 이게 왜 여기 있어? 음. 자, 요런 base 에이디디아이죠. 어. 자, 그러면 이거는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올리면 안 되는 정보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git ignore에 와서 여기다 이렇게 쓰면 GitHub에 올릴 때 안 올라갑니다. GitHub에 올라겠다. 안 올라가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와이엠엘 우리는 파일 업로드를 한다 했잖아요. 여기 보면 custom Gemfile directory path라는 건 뭐냐면 이 custom은 어, 여러분들이 어, 여기까지는 이제 규격에 맞춰가지고 설정을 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여러분들 보면 여기 앱 원으로 바꾸셔야 됩니다. 어, 앱 원. 그래가지고 이제 디비도 만드실 때 여기다가 앱 원 이렇게 바꿔야 돼요. 음. 자, 이거는 제가 DB 해가지고 또 드릴 거고, 여기다가 파일에서 db 디비 점 에스큐엘. 음. 자, 이렇게 어, 이렇게 있어야 돼요. 자, 파일 업로드 한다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 보면 C 드라이브 안에 temp라는 게 있는데, 근데 이제 아마 temp라는 폴더 자체가 있어요. 제가 한번 볼게요. 있는지 없는지. 그러니까 있는 분들은 temp라고 만드시면 안 되고, 다운 공용 다운로드. 어, 자, 들어가면 C 드라이브 들어가면 temp가 있죠. 어, 요게 있어요. 어. 그러니까 요게 있기 때문에, 임시가 있기 때문에 이게 아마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스프링 스프링부트 temp라고 쓸게요. 음, 스프링부트 temp. 그러니까 요 폴더 안에 요 폴더로 요 경로로 만들어져라 아, 라는 의미거든요. 어, 그러면 사실 이제 요거를 요게 없으면 요걸 만들 알아서 이제 스프링부트가 만들어주는 경우도 있는데 어, 일단은 없으니까 저희는 따로 만들게요. 공용문서 들어가서, 아, 문서가 아니라 여기서 우클릭해서 새 폴더 하시면 되고, 그러니까 스프링부트 temp라는 걸 만들었고 거기다가 새 폴더에서 앱 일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예요. 어, 이렇게. 자, custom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개발자가 필요에 따라 추가로 설정.
음. 어, 추가로 설정하는 옵션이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하면 환경별로 다 세팅을 해가지고 분리를 시킬 수가 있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어, 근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맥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음, 저는 이제 요렇게 썼는데 스프링부트 해가지고 요런 식으로 이제 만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맥, 맥을 쓰시는 분들은 mkdir 해가지고 디렉토리 생성하셔야 됩니다. p 해가지고 뭐 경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경, 경로, 그죠? 그러니까 뒤에 요, 요 경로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까지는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맥 쓰시는 분들은 있잖아요. 어, 그거에 관한 이제 여러분들이 만들으셔야 됩니다. 음. 어, 여기 유, users 한 다음에 뭐 username. 어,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여러분들 이름이 다르겠죠. 어, 요 부분을 이제 맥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어, 만드시면 돼요. 음. 어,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하시면 되고, 자, 여튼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저는 컨트롤러 하나만 만들게요. 여기 base app이 있죠? 클릭해서 자바 클래스 홈 홈이라 쓰고, 그 다음에 컨트롤러 있나? 됐고, 자, 홈 컨트롤러 만들어 준 다음에, 자, 여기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뭐 넣고 뭐 넣고 하는 거는 뭐 할 줄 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request mapping이라든지 뭐 그런 그런 세팅들. 어, 뭐라 쓸까요? 그래요. 그냥 뭐 이렇게 쓰면 되죠. 컨트롤러 쓰고, 그 다음에 required, 요거는 뭐 지금 쓸 건 아닌데 그래도 둘게요. request mapping 안 만들어져요. 음, request mapping public string main이라 쓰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template으로 와서 여기 template 우클릭해서 여기에다가 전 파일 하나 만들 건데 home slash main 점 html. 자, 이렇게 만드는 거죠. 안녕하세요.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서버 포트가 충돌나는 분들은 이제 요거 포트를 바꾸시면 됩니다. 자, 여튼 이제 잘 돌아갑니다. 요거 색상 같은 경우는 색상 변경하는 것만 옵션 넣어줄까요? 어, 굳이 안 넣어도 되는데. 어, 이게 있나?
어디 있더라? src main에 resource 여기 있다. 콘솔 색상 어. 요거 넣어주면 되겠네요. 스프링, 스프링, 아웃풋 스프링이 있으니까 아웃풋 써주면 되고, 아웃풋이 있나? 없죠? 음, 됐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면 이제 콘솔 색상 변경하는 게 가능하죠. 아웃풋, ANSI, enable 됐어요. 자, 껐다 켜볼게요, 그냥. 음, 됐어요. 이런 식으로. 음. 이게 이제, 그러니까 유료 버전은 이게 돼 있는데, 어, 무료 버전은 이게 안 돼 있어서 제가 일부러 써둔 거죠. 그 다음에 localhost 팔공삼공으로 바꿨어요. home main. 어, not found? 볼게요. Home controller. 아, 그죠. Home main이 아니죠. 그냥 이제 어, 이렇게 하면 되죠. 어, 자, 됐어요. 그냥 이런 식으로 떠야지만 뭐가 된다? 어, 성공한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됐어요. 자, 지금 한 게 추가 설정 세팅한 거다.